안녕하세요, 지모카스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빠밤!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헤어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<laughs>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? 여러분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 머리를 빗어주시고 앞머리를 정리를 해줍니다. 이 상태에서 머리를 일단 이렇게 묶어준 다음에 여기를 조금 올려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이렇게 묶어주면 완성! <laughs> 머리 보여드릴까요? 짜잔! 보이시죠? 이렇게 머리를 묶습니다. <laughs> 다음 두 번째는 바로 반묶음입니다. <laughs> 여성분들이 많이 하시는 반묶음도 있잖아요. 반묶음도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자, 앞머리를 놔둔 다음에 그 상태에서 이렇게 묶어주고요. 그 상태에서 이 상태로 이렇게 반묶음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제가 머리 핀이 있어요. 짜잔! 이 친구로 한번 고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쁘죠? 자, 한번 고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조금 이상할 수도 있어도 여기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. 그래야 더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반묶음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짠! 여러분 어떤가요? 반묶음도 괜찮은가요? <laughs> 세 번째는 바로 제가 항상 이렇게 머리를 풀면서 하는 머리입니다. <laughs> 총 세 가지 헤어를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어울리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<laughs> 여러분 어떠셨나요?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<laughs>